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자기소개 해주세요.
네, 제 이름은 신준혁입니다. 제가 만든 게임은 어... <laughs> 미로 미로 미로를 통과하는 겁니다. 공에 닿으면 다시 원, 원상복귀 됩니다.
한번 보여주세요.
아! 아니.
아, 마우스 쫓아가는 건가요?
네.
공 한번 다 보면 어떻게, 제가 한번 봐볼까요? 아, 그리고 어딜 닿아야 돼요?
이 파란색이 닿으면 다음 맵으로 맵이 네 개나 있어요.
아,
그래가지고 빨리 가서.
공의 배치가 너무 똑같네.
네, 공의 배치는 그냥 귀찮아서.
다음에 추가해 줄 수 있으세요?
네.
<laughs> 그러면 이걸 데모데이 때 이제 발표하는 거죠.
아. 네.
음, 이제 그러면은 사 주 수업이 끝나는데 그동안 뭐 어땠어요?
네? 재밌었어요.
<laughs> 재밌었어? 그게 끝이에요?
네.
<laughs> 다음 주에 만날 수 있죠?
네.
네, 다음 주에 만나요.
안녕히 계세요.